리플 코인 홀더분들 반갑습니다. 금일은 여러분들의 요청이 많으셨던 리플 코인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현재 리플은 정말 큰 전환점을 앞두고 있다는 분석이 쏟아지고 있는데요. 단순한 가격 변동이 아니라 글로벌 금융판들을 뒤흔들 만한 호재들이 줄줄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금일은 제가 리플 코인의 최신 호재와 이슈, 그리고 앞으로의 전망까지 자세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왜 지금 엑스알피를 놓치면 안 되는지 확실히 감이 오실 겁니다. 추가적으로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 선물도 가지고 왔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호재 소식부터 말씀드리자면 에스이씨와의 소송이 사실상 종결 수준에 들어갔다는 점입니다. 최근 미국 법원 내부 관계자 발언에 따르면 리플과 에스이씨가 최종 합의 초안에 도달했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요. 합의안 핵심은 리플이 증권이 아닌 디지털 자산으로 공식 인정하는 방향으로 무게가 실리고 있습니다. 만약 이게 공식 확정된다면 그동안 리플을 막아왔던 모든 법적 족쇄가 풀리면서 글로벌 기관 자금 유입이 폭발적으로 늘어날 수밖에 없는 거죠. 이거는 단순한 호재가 아니라 코인 역사상 가장 큰 제도적 돌파구가 될 수도 있다는 겁니다. 이어서 두 번째는 투자자 심리와 가격 전망입니다. 최근 XRP 가격은 일주일 사이에 큰 변동성을 보였지만 on-chain 데이터에 따르면 고래들의 지갑이 꾸준히 물량을 쓸어 담고 있는 게 확인됐습니다. 지난 칠 일 동안만 삼억 개 이상의 엑스알피가 대형 지갑으로 이동했어요. 이건 명백히 펌핑 전 준비라는 신호로 해석되고 일부 애널리스트들은 연말 전 오 달러 돌파 가능성을 언급하면서 투자자 심리가 다시 한번 폭발적으로 달아오르고 있는 상황이죠. 그리고 세 번째는 씨비디씨 연계 소식인데 리플은 이미 홍콩, 두바이, 브라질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 씨비디씨 관련 협력을 진행 중인데 최근에는 한국과 일본 일부 기관도 리플 기술을 검토하고 있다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만약 실제로 국가 단위의 씨비디씨에 리플 기술이 채택된다면 이는 단순한 코인 차원을 넘어서 국가금융 시스템의 한 축이 되는 거예요. 이만큼 강력한 펀더멘털을 가진 코인은 사실상 우리의 엑스알피밖에 없는 거고요. 이제 마지막으로는 은행권 도입 확대 소식입니다. 최근 리플은 유럽과 아시아 주요 은행들과 새로운 파일럿 프로그램을 시작했다고 발표를 했는데요. 특히 스페인과 독일 은행들이 리플넷을 통해 국경 간 송금을 테스트하고 있다는 소식이 나왔습니다. 이미 인도, 필리핀, 아프리카 일부 국가에서 리플 기관 송금이 활발히 진행 중인데 여기에 유럽 메이저 은행들까지 합류를 한다? 이건 리플이 글로벌 결제 인프라의 핵심축으로 자리 잡는다는 뜻이죠. 이렇게 오늘의 내용들을 정리해보면 조만간 우리의 리플 코인은 큰 상승을 앞두고 있다는 걸 알 수가 있는데요. 그렇다면 우리는 리플 코인의 폭등이 오기 전 미리미리 준비를 해놔야 우리가 원하는 수익을 볼 수가 있는 거겠죠.
하지만 최근 시장의 변동성으로 인해 투자에 어려움을 느끼고 계시는 분들이 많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런 변동폭이 큰 시장에서도 누구나 편하게 매매를 할 수 있는 에이아이 자동 매매 타점기를 제가 오늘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 에이아이 자동 매매 타점기는 차트를 보실 줄 모르시는 분들도 누구나 쉽게 매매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보시면 실시간으로 차트가 움직이는 상황에서 buy와 셀이 뜨시는 걸 보실 수가 있는데, 자동으로 에이아이 타점기가 시장의 분석과 흐름을 판단해 실시간으로 셀 표시가 뜨면 매도를 하시면 되는 거고 buy 표시가 뜨면 매수를 하시면 되는 겁니다. 정말 간단하게 셀 표시가 뜬 기준으로 지표가 하락을 하고 buy 표시가 뜬 기준으로 지표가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는 거죠. 정말 간단하죠. 하지만 아직까지도 에이아이에 대해서 믿음이 안 가시는 분들도 분명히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보여드리자면 제가 실제로 변동성이 큰 시장에서 이 에이아이 자동 매매 타점기를 사용해 수익을 본 제 계좌입니다. 정확히 에이아이가 백 퍼센트라고 볼 수는 없지만 정말 구십오 퍼센트 정도는 맞춰줘서 이런 장에서도 계속 수익을 보고 있습니다. 또 원하는 종목을 검색만 하시면 전세계 거래소의 차트도 나오는 걸 보실 수가 있고, 우리들이 사용하고 있는 업비트나 빗썸에서도 똑같이 적용이 가능하니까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그럼 이 에이아이 자동 매매 타점기를 받고 싶으신 분들은 꼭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공일공 구구팔이 오칠이삼 이 번호로 팁이라고 문자를 보낸 이후에 댓글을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한 분씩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언제까지나 이 에이아이 자동 매매 타점기를 계속해서 보내드릴 순 없고요. 구독자와 채널을 더 키우기 위해 이벤트로 이번 달까지만 진행하는 거니까 이 좋은 기회 놓치지 마시고 꼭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또한 어차피 무료 이벤트로 진행하는 거니까 한번 사용해보시고 적중률도 한번 확인해보시길 바랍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이 에이아이 자동 매매 타점기를 빠르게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공일공 구구팔이 오칠이삼 이 번호로 팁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시고 댓글로 보냈다는 인증을 해주시면 더 빠르게 확인하고 보내드릴 수가 있으니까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